이백칠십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라고 했어요. 일 번부터 풀어보면요. 항상 로그 방정식, 부등식은 진수 조건, 밑조건 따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x가 영보다 크다. 그리고 x제곱도 영보다 크다. 그러면 x제곱, x가 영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에는 이제 로그를 풀을 건데 지금 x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일단 쓸게요. 로그 x의 제곱은 삼 플러스 여기 x제곱이 되는 거는 이가 나갈 때 로그 x의 절대값 x가 되는 건데 x가 양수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x 이렇게 써도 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할 거예요. 그럼 t는 로그 함수인 거죠. 그래서 실수 전체가 돼서 따로 표기를 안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치환을 해보면 t의 제곱은 삼 플러스 이티가 되는 거고, 이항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요. 삼하고 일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이 되는 거예요. t는 전체 범위이기 때문에 음, 뭐 버릴 거 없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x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로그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로그 x는 삼이다 라고 놓고 풀면 돼요. 그럼 x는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십분의 일 또는 x는 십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x는 진수 조건이 양수였어요. 그러면 이 모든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풀을 거고요. 두 번째 문제를 봤던 일단은 첫 번째에도 음, 진수 조건 x는 양수가 되는 거고, 그리고 밑이 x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일이 아닌 양수. 그럼 얘는 밑조건, 진수 조건을 통합한 이 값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문제 방정식 풀을 건데 밑을 만들 건데요. 일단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x의 백은 십의 제곱은 일인 거죠. 요 일을 이렇게 앞으로 뺄 거예요. 그럼 로그 x 로그 x 마이너스 이 쓰고선 그리고 로그 x의 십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밑을 십으로 만들기 위해서 요 밑과 진수를 자리를 바꿀 겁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x의 마이너스 여기가 이제 십이 생략되는 거고 x가 되고 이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역수가 되는 거예요. 자, 로그 a에 b가 있으면 밑변환에 의해서 이 밑과 진수를 이렇게 바꾸면 분의 일 이렇게 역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는 일 써주면 되고 이제 이 부분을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T는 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음, 범위 찾을 거 없고요. 일단 치환을 하게 되면 t 마이너스 t 분의 이는 일이 되고 양변에 t를 곱할 거예요. t제곱 마이너스 이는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이하고 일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됩니다. 그럼 아까 t가 로그 x였었고 그게 마이너스 일 또는 로그 x가 이가 되는 거죠. 그럼 x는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얘가 뭐가 돼요? 십분의 일이 되는 거고 또는 x는 십의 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백이 되는 겁니다. 아까 진수 조건이 일이 아닌 양수만 되는 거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x는 모두 만족하는 정답이 되겠네요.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역시 얘도 진수 조건, 밑조건 따져야 되겠죠. 그러면 x는 영보다 크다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조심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진수가 아니에요. x고 x만 진수인 거예요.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진수가 되려면 이렇게 가로가 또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없다라는 건 x만 진수인 겁니다. 그리고 어, x제곱도 양수. 그러면 얘는 x가 양수다가 진수 조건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 그러면 아예 그냥 치환을 할까요? 치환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이 플러스 t의 제곱 플러스 t, 지금 로그 x를 t라고 놓은 거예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플러스 이 부분은 이로 나가면 이 로그 절대값 x인데 양수니까 x라고 쓸 거라고 했어요. 이티 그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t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사 플러스 t제곱, 이거 그냥 분류해서 할 걸 그랬나 봐요. <laughs> 일단은 다 적을게요. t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 정리해주면 이렇게 정리할 거예요. 이티 제곱이고요. 이티 여기 사티 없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티가 되네요.
그리고 일 똑같은 거 없어지고 이항에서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고요. 이로 나누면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이하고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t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x값 구하는 거니까 방금 로그 x를 t로 치환한 거니까 일 또는 로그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x는 십의 일 제곱이니까 십이 되고 또는 x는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면 얘는 백분의 일인 거죠. 그래서 백분의 일이다 라고 볼 거고, 그리고 진수 조건이 양수였어요. 모두 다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사 번을 풀 거고요. 여기도 첫 번째로는 진수 조건을 따져보면 이엑스는 영보다 크다, 이분의 x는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니까 x는 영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 될 거고요. 두 번째 방정식 풀을 건데 진수의 자리에 이제 곱하기나 분수꼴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로그 이의 이 플러스 로그 이의 x 이렇게 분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로그 이의 x 분수꼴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로그 이의 이 그게 삼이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러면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을 할 거고요. T는 로그 함수니까 실수 전체 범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풀어주면 일 플러스 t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은 삼이 되는 거고, 이건 t 플러스 일은 얘를 t 플러스 일 이렇게 보아도 되겠죠. 그러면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t제곱 마이너스 일은 삼이 되고 t제곱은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t는 뿔마 이가 되는 거고, t가 아까 로그 이의 x였어요. 그게 이 또는 로그 이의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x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요. 또는 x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 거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리고 x가 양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x는 사 또는 x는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이고요. 얘도 진수 조건을 보면은 다 x고요. 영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 되고, 두 번째 문제를 풀 건데 밑이 이, 팔, 이, 팔인 거죠. 이의 거듭제곱이에요. 팔로 맞춰도 되긴 되는데 해보니까 큰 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로 맞출 건데요. 그러면은 음, 로그 이의 x 플러스 얘는 로그 이의 세제곱 x가 되는 거라 요 삼을 앞으로 뺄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분모로 들어가서 삼분의 일에 로그 이의 x 써주면 되고, 그리고 이 로그 이의 x 곱하기 어, 로그 이의 세제곱인데 얘도 앞으로 보낼 거예요. 그럼 삼분의 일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좌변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곱해지니까 삼분의 이가 되고, 그리고 로그 이의 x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우변은 여기가 일이니까 삼분의 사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고, 이 부분에서 이걸 좀 이렇게 당길게요. 그러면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치환을 할 때 식정리 먼저 해보면 삼, 삼 약분되고요. 여기 이도 약분돼서 여기는 이티는 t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는 영이 되고 t, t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t는 영 또는 t는 이가 되고, 아까 로그 이의 x가 영 또는 이가 되는 거라 x는 이의 영제곱이에요. 그러면 얘는 일인 거죠. 또는 이의 이제곱이죠. 그러면 사가 되겠고, 그리고 진수 조건 양수만 된다라고 했었었죠. 그래서 정답은 x는 일 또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풀을 거고요. 육 번에 첫 번째 x는 진수가 다 x라서 영보다 크다가 되고요. 두 번째로 밑이 다르기 때문에 풀을 건데요. 팔십일로 맞추는 것도 괜찮은데 방정식이라 삼으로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팔십일로 아, 해봤는데 삼으로 맞춰볼게요. 그러면은 로그 삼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여기는 로그 삼의 제곱인데 이 제곱은 분모로 이렇게 이분의 일로 나가면 되고요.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그리고 로그 삼의 네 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니까 사분의 일 그리고 x는 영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로그 삼의 x를 t라고 놓을 거예요. 그러면 t는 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거라 얘랑 없어지니까 t제곱만 남는 거네요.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사분의 일 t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양변에다가 사를 곱할 거예요. 그러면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t제곱 플러스 t는 영이 되고 얘를 인수분해를 하는 거니까 일단 공통 t로 묶고 사 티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네요. t, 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고 그러면 t는 영 또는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아까 로그 삼의 x가 영 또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x는 삼의 영제곱이에요. 삼의 영제곱은 일인 거고요. 또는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인 거죠. 얘는 루트 삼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x가 아까 양수였었죠. 둘 다 양수니까 이렇게 두 개 다 정답이 되겠네요.